2025년 9월 18일 오전장 국내 주식시장은 전일과 대조적으로 반도체 관련 테마가 강세로 전환하며 시장을 주도했습니다. 특히 반도체, AI, 양자컴퓨팅 등의 첨단 기술주들이 대거 상승하며 뚜렷한 강세장을 연출했습니다. 주요 기업들의 기술력 확보와 글로벌 시장 진출에 대한 긍정적인 뉴스가 주가에 즉각적으로 반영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1. 오전장 주요 강세 테마. 반도체 관련주. 전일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발언으로 하락했던 반도체 섹터가 FOMC 금리 인하에 대한 안도감과 업황 개선 기대감으로 급반등했습니다. 신한투자증권은 NAND를 포함한 메모리 반도체 가격 상승 추세를 전망했고, BNK투자증권은 SK하이닉스가 엔비디아의 차세대 GPU에 HBM사를 독점적으로 공급할 가능성을 언급하며 긍정적인 투자 심리를 이끌었습니다. 양자암호 양자 컴퓨팅. 미국 아이온큐 IONQ가 미 에너지부와 우주 양자 기술 협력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하고 영국 양자 컴퓨팅 기업 인수를 완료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국내 관련주들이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로봇 및 AI. LG전자가 테슬라의 로봇 사업에 합류할 것이라는 소문과 함께 주 4.5일 근무제 추진 등 정부의 로봇 정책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또한 뉴로모픽 반도체, 온디바이스 AI 등 AI 관련 기술주들도 동반 상승했습니다. 중국 소비 관련주. 전일 조현 외교부 장관과 왕이 중국 외교부장의 회담에서 시진핑 주석의 방한 가능성이 언급되면서 관련 테마주들의 상승세가 지속되었습니다. 여행, 화장품, 엔터테인먼트 등 다양한 중국 소비 관련주가 긍정적인 영향을 받았습니다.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SOFC. 미국 뉴욕 증시에서 블룸에너지 등 연료전지 기업들의 주가가 급등하면서 국내 관련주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블룸에너지가 오라클과의 협력을 통해 AI 데이터 센터 전력 공급 시장에서 입지를 다지고 있다는 소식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2. 오전장 주요 약세 테마. 조선기자재. 한미 간 관세 협상이 대미 투자 방식을 둘러싼 이견으로 장기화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면서 관련주들이 하락했습니다. 이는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투자 심리가 위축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LPG LNG 액화천연가스. 전일 국제유가 강세로 상승했던 LPG LNG 관련주가 OPEC의 감산 완화 가능성에 따른 유가 하락 전망과 함께 약세로 전환했습니다. 보험 특별한 악재 없이 손해보험과 생명보험 테마가 동반 약세를 보였습니다. 3. 오전장 특징주. LG전자 전 사업부 희망퇴직 결정에 따른 수익성 개선 기대감과 테슬라 로봇 사업 합류설이 겹치며 상승했습니다. 카카오 챗GPT를 카카오톡에 탑재하는 앱 개편이 임박했다는 소식과 함께 AI 도입에 따른 성장 기대감으로 상승했습니다. 진매트릭스 자궁경부암 치료 백신 후보물질이 미국 특허 등록에 성공했다는 소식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리메드 통증의료기기 COMPACT-II가 미국 FDA 승인을 획득하면서 급등했습니다. 에브리봇 AI 자율주행 모듈 양산으로 하반기 실적 반등이 기대된다는 분석에 급등했습니다. 노을 세계 바이오 서밋에서 AI 진단 솔루션의 성과를 발표하며 주목받고 북미 유럽 공급 계약 체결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상승했습니다.